안녕하세요. 파크리오 제일부동산입니다. 토호제 지정 후 매매 시세는 보합 상태입니다. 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파크리오아파트 전용 팔십사 타입 가장 괜찮은 시세를 문의 주셨는데요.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 괜찮은 시세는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 원입니다. 파크리오아파트 매매 시세 및 입지 환경, 실거주민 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월 현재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십육 평형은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이십육 평형은 이십삼억에서 이십삼억 오천, 삼십이 에이 타입은 이십팔억에서 이십구억, 삼십이 비 타입은 이십육억에서 이십칠억, 가장 저렴한 시세는 이십오억 원입니다. 삼십삼 평형 C타입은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 가장 저렴한 매매 시세는 이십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사십오 평형은 삼십억 오천에서 삼십일억, 마지막으로 오십이 평형은 삼십이억에서 삼십삼억 원입니다. 다음은 실거래가를 알아볼게요. 전용 오십구 타입 실거래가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이억에서 이십삼억 천만 원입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실거래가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억 오천에서 이십육억 원입니다. 주변 환경, 인프라, 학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파크리오는 이 호선 잠실야루역, 팔 호선 몽촌 토성역, 구 호선 한성백제역 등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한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하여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몰, 홈플러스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실세권 입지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한강과 청계천을 벗삼고 있고 올림픽공원을 우리 집 정원처럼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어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잠실초등학교 자면초등학교가 단지 내 위치한 더블 초품아 단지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한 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후기입니다. 이 호선 잠실야루 이용 가능하고 롯데몰, 한강, 올림픽공원 등 각종 인프라 누리기가 최상이라고 하는데요. 단지도 조용한 편이고 깨끗하며 실거주하는데 만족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후기입니다. 삼 단지도 살기가 참 좋다고 하네요. 팔 호선도 멀지 않고 버스 타면 잠실역도 금방이라고 합니다. 올림픽공원 제일 가까운 것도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